혹시 지금도 몸이 좀 불편하신가요? 요즘처럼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크고 자꾸 속이 더부룩하거나 목이 칼칼하고 밤마다 다리가 붓는 느낌이 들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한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릴 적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생강차, 속이 답답할 땐 민들레를 말려 끓여 마시던 기억, 딸꾹질이 멈추지 않을 때 설탕 한 숟갈을 주시던 장면. 그 민간요법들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오늘은 그 물음에 대한 해답을 하나하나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민간요법이라고 하면 흔히 떠올리는 게 있죠. 뭔가 전통은 있어 보이는데 정확히 왜 하는지 모르고 오히려 불안해지기도 하는 것들. 오늘 알려드릴 6가지 민간요법은 검증된 자료를 바탕으로 노년기에도 쉽게 실천 가능하고 특히 증상 완화에 도움 줄 수 있는 것들만 골랐습니다. 생강차, 박하차, 민들레차, 설탕요법, 사과식초 가글, 옥수수수염차까지. 다만 시작하기에 앞서 꼭 말씀드립니다. 만성질환이 있으시거나 고혈압, 당뇨, 신장질환, 약 복용 중이시라면 어떠한 민간요법도 주치의와 먼저 상의하셔야 합니다. 자칫하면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고 몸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열이 오르거나 통증이 심해지거나 몸이 붓고 기운이 없다면 그건 자가요법보다 병원 진료가 우선입니다. 이 점 꼭 기억하시고 이제부터 하나씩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생강차입니다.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감기 초기에 몸을 덮이고 기침이나 인후통을 가라앉히는 데 자주 쓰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 생강을 얇게 저민 뒤 따뜻한 물에 5분 정도 우리고 그 위에 꿀 한 스푼을 넣어 마시면 됩니다. 이때 꿀 대신 설탕을 넣는 분도 계신데 당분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하니 꿀을 한 티스푼 정도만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목이 따갑고 칼칼할 때 아침 저녁으로 한 컵씩 마시면 좋고 특히 밤새 기침하느라 힘들었던 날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이면 다음 날 훨씬 나은 컨디션으로 일어나실 수 있습니다. 단 위가 약하시거나 위염이 있으신 분은 진하게 우리지 마시고 연하게 타서 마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박하차입니다. 박하는 몸을 식히고 소화를 돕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좋은 전통 약초죠. 식사 후 속이 더부룩하거나 마음이 뒤숭숭하고 긴장된 느낌이 들 때 말린 박하잎이나 박하 오일 한두 방울을 뜨거운 물에 넣고 3분에서 5분 정도 우려 마셔보세요. 기분이 확 전환되면서 속이 시원해지고 뱃속 가스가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다만 위식도 역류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박하가 식도 괄약근을 이완시킬 수 있어서 위산이 올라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럴 땐 생강차처럼 따뜻하면서도 자극이 덜한 차를 대체해서 마시는 게 더 좋습니다. 세 번째는 민들레차입니다. 민들레는 간 기능을 도와주고 몸속 노폐물 배출을 도우며 특히 다리가 잘 붓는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민들레 잎이나 꽃을 깨끗이 씻은 후 뜨거운 물에 넣어 차로 마시면 되는데요. 하루 2번 아침과 저녁에 한 컵씩 마시면 좋습니다. 요즘처럼 기력이 떨어지는 계절, 민들레차는 간을 튼튼하게 하고 몸속 순환을 돕는 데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항응고제, 즉 혈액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분이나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복용 전 의사와 꼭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딸꾹질 멈추는 설탕요법입니다. 갑자기 딸꾹질이 나서 물 마셔도 안 멈추고 숨 참아도 안 멈출 때 있죠. 그럴 땐 설탕 한 숟가락을 입안에 넣고 천천히 녹여 삼켜보세요. 이게 미주신경을 자극해서 딸꾹질을 멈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당뇨 있으신 분은 설탕 대신 꿀을 아주 소량 사용하거나 이 방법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간단하지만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딸꾹질이 오래 계속될 때 유용한 팁입니다. 다섯 번째는 사과식초 가글입니다. 요즘 환절기에 입안이 잘 헐거나 목이 따끔거리는 경우 많으시죠? 이럴 땐 따뜻한 물 한 컵에 사과식초 한 스푼, 꿀 한 스푼을 섞어 가글해 보세요. 사과식초의 산 성분이 입 안 세균을 억제하고 꿀의 항염 작용이 더해져 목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입안에 상처가 있거나 위장이 약하신 분은 식초 성분이 자극이 될 수 있으니 그런 경우엔 다른 방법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옥수수수염차입니다. 옥수수수염은 전통적으로 소변이 잘 나오지 않거나 몸이 붓는 증상을 완화하는 데 쓰였습니다. 옥수수수염을 깨끗이 씻고 10분 이상 끓여서 따뜻하게 식혀 드시면 됩니다. 특히 저녁마다 다리가 붓는 분들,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 느낌이 드는 분들에겐 이 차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약하거나 이뇨제가 포함된 약을 드시는 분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신 뒤 복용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6가지 민간요법은 모두 전통적으로 많이 쓰였고 과학적으로도 일부 효능이 밝혀진 것들입니다.
하지만 어떤 요법도 만병통치약은 없습니다. 정확한 증상, 개인의 체질, 복용 중인 약물 등을 고려해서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하고요. 특히 몸 상태가 평소와 다르거나 열이 나는 경우 갑자기 붓거나 심한 통증이 생겼을 때는 즉시 병원을 찾는 게 우선입니다. 혹시라도 이 중에 나 이거 예전에 써봤다 하는 방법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실제로 효과를 봤던 경험 또는 주의해야 했던 경험들 함께 나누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